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저는 우리가 정복자들보다 더 나으니라, 우리가 정복자들보다 더 나으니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하고자 합니다. 자, 먼저 우리는 오늘 부제는 정복자 그 이상의 존재, 정복자 그 이상의 존재입니다. 자, 먼저 우리의 정복은 세상의 정복과 다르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알렉산더, 시저, 나폴레옹, 징기스칸 같은 인물들을 위대한 정복자라고 부릅니다. 그들은 강력한 군대의, 군대와 이런 칼의 힘으로 영토를 넓혔고 수많은 적들을 자신의 발 아래 굴복시켰습니다. 그러나 세상의 정복은 일시적이라는 것입니다. 힘이 다하면 결국 다른 정복자에게 다시 정복을 당하고 마는 것이 이 세상의 이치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 정복자들은 살아있다고 하지만 결국에는 또 죽음에 의해서 정복을 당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놀라운 선언을 합니다. 환난과 핍박 속에 있는 우리를 향해서 우리가 그들보다 더 낫다, 그들보다 더 낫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세상의 영웅들보다 더, 더 위대한 승리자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 영적인 비결을 오늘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의 정복은 세상의 정복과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분명히 우리가 정복자들보다 더 나으니라 라고 선포하는데 영어 킹제임스 성경은 이를 more than conquerors, 어떤 정복자들보다도 그 정복자들보다도 훨씬 더 많다, 더 낫다, 더 우리가 많이 가지고 있다, 이런 뜻으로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이기는 수준이 아니라 압도적인 승리를 이룬 자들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정복자들은 자기 힘으로 싸워야 했지만 우리는 어떤 힘으로 이 모든 것들을 싸워서 정복자가 되는 것입니까? 여기 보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분을 통해 라고 말합니다. 그분을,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분을 통해. 세상의 정복자는 힘이 다하면 아까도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복을 당하지만 우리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분을 통해서 결코 패배하지 않는 승리를 보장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궁극적인 승리는 우리 편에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미군과 이제 일본군이 싸웠을 때 미군에게는 더 좋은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승리했다는 사실입니다. 남은 잔류전을 치르고 있었을 때도 이미 승리가 확정되었을 때 그들은 이기고 있는 싸움으로 인해서 오히려 더 힘을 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일본 패잔병들은 어떻습니까? 자신들이 이미 패전을 하고 항복을 선언했기 때문에 이제 그들의 운명은 다했고 그들은 남은 패, 패전을 패잔병으로서 사, 살아가고 있지만 그러나 그들에게는 아무런 소망이 없이 결국에는 모든 것을 놓아야 되고 어떤 또 일본군은 어떤 섬에서 자신이 패전한 줄도 모르고 섬에서 그냥 평생 패전병으로 살다가 나중에 발견된 경우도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승리자의 편에 서 있다는 것은 얼마나 큰 <clears throat> 위로가 되고 우리에게 힘이 되고 또 이 세상, 험한 세상을 살아가는데 용기를 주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은 말씀합니다. 함께 보실까요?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는 무엇이든지 하나님에게서 난 것은 세상을 이기기 때문이니라. 무엇이든지 하나님에게서 난 것은, 여러분 하나님에게 난 사람 중에 어떤 사람이 있습니까? 바로 거듭난, 거듭난 사람들이 하나님에게서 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뒤에 이렇게 말하면 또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바로 예수, 그 뒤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가 바로 이 세상을 이기는 자가 아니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오 장 오 절에서 말씀하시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진 자가 이 세상을 이기는 자입니다. 우리의 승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우리의 이러한 신분과 승리하신 그리스도를 신뢰하는 믿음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정복자는 힘이 다하면 정복을 당하지만 우리는 우리를 사랑하신 그분을 통해서 결코 패배하지 않는 승리를 보장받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승리는 내 전략이나 내 체력이나 내 능력이나 내 지혜에 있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바로 우리의 신분과 그분을 향한 믿음에 기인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의 정복은 세상의 정복과 다르다 그랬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도살당할 양 같으나 정복자라는 사실의 역설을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세상의 눈으로 볼 때 그리스도인의 삶은 정말 보면 처량하기도 하고 불쌍하기도 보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처한 현실을 숨기지 않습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로마서 팔 장 그 뒤에 삼십육 절을 보십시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주를 위하여 종일토록 죽임을 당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겨졌나이다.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녹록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너무 힘들고 어떤 때는 핍박받고 반대에 부딪히고 또 믿음 때문에 사람들에게 어떻게 해요? 미움을 받고 또 예수님을 믿는다 때문에 우리가 소래를 당하고 또 어려움을 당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또한 믿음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지키는 선한 양심 때문에 또 어려움에 처할 때도 있고 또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을 때도 있습니다. 성도의 삶에는 환난, 곤경, 핍박 이런 또 어려움 그리고 기근이 찾아옵니다. 세상의 눈으로 볼 때 우리는 패배자 같고 아무 힘도 없는 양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 무기력하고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나는 왜 이렇게 어렵고 힘들고 이렇게 사람들에게 당하는 삶을 사는 걸까? 나는 믿음을 가졌는데 왜 믿음이 나를 더 영화롭게 하고 나를 더 성공적으로 이끌어주고 나를 더 복되고 더 축복된 삶으로 나아가게 하지 못하는가? 그러면서 우리가 어떤 때는 우리 자신을 보면서 아, 예수 믿는 것이 이렇게 힘든가? 예수님을 또한 신뢰하고 믿음을 지키려는 것들이 오히려 내게는 이 세상에서 보장받는 것이 없고 힘들게만 만들어주는구나 하는 또한 이런 의문이 들면서 믿음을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삼십칠 절의 첫 마디는 뭐라고 말합니까? 당당하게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라, 아니라 라고 말합니다. 세상이 우리를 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끝났어. 너희는 패배자일 뿐이야 라고 말할 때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그 권위로 우리에게 당당하게 사도 바울을 통해서 선언하고 계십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아니라! 아니라고 선언하십니다. 우리가 정복자보다 더 나은 이유는 우리의 환경이 더 좋아서이거나 편안해서가 아닙니다. 그 모든 우리가 당하는 고난의 그 한 가운데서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분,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 고난조차도 우리를 무너뜨리지 못하게 붙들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환경에 눌려 있는 자들이 아니라 그 환경 속에서 우리를 붙드시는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면서 그 모든 고난을 넉넉히 이겨낼 수 있는 정복자들보다 더 나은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더 나은 정복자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 위대했던 이전의 역사의 알렉산더, 시저, 나폴레옹, 징기스칸보다도 더 나은 정복자라고 당당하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이런 정복자로서 할 수 있는지를 한 번 더 좀 더 구체적으로 그 이유를 살펴봅시다. 세 번째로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대적하리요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정복자보다 더 나은 확신을 가질 수 있는 이 근거가 바로 하나님의 절대적인 이런 주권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 진리를 알리기 위해서 사도 바울이 드는 논증은 세 가지입니다. 무엇입니까? 팔 장 이십구 절 보십시오. 이십구 절과 삼십 절에서 뭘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예정에 대해서 말합니다. 예정. 자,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보십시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 곧 그분의 목적에 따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여러분에게 일어난 좋지 않은 일들, 좋은 일들, 슬픈 일들, 기쁜 일들, 그렇죠? 이 모든 것들이 다 어떻게 한다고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 주님의 그 목적에 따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뭐라고요? 선을 이룬다. 다시 말하면 여기 for good이라고 돼서 선을 위해서 모든 것을 모든 것이 합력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궁극적인 이 선을 향해서 우리는 가고 있다는, 우리의 실패는 우리의 잘못에 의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을 또한 사용하셔서 우리를 연단 징계하실 때 연단하시고, 또한 그것뿐만 아니라 그 우리에게 일어난 좋지 못한 일들, 우리에게 당한 우리가 억울한 일들, 또 우리가 믿음 때문에 손해를 보거나 힘든 모든 그 일들조차도 어떻게 해요? 나중에는 다 궁극적인 선을 위해서 작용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십구 절에 보시면 이렇게 계속해서 말합니다. 이는 그분께서 뭐라고 말합니까? 미리 아신다. 우리를 미리 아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또한 미리 아신 자들 또한 어떻게 하셨어요? 또한 예정하셔서 자신의 아들의 형상과 같은 모습이 되게 하셨기 때문이니.
예수님과 같은 모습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했죠. 이제 우리가 점점 이 세상에서 육신을 입고 살아가지만 우리가 이제 나아가는 삶은 어떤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하나님이 모든 것 가운데서 주님께서 목적하신 것은 바로 우리가 그분과 같은 모습, 형상과 같은, 그분의 아들과 같은 형상과 같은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의 모습과 같은 형상이 돼요. 이것은 영적으로 뿐만 아니에요. 실제적으로 우리가 이제 몸이 부활하게 될 때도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예수님과 같은 모습으로 변하게 될 것입니다. 그 예수님과 같은 모습, 바로 영광스러운 모습, 그 다음에 하늘에 속한 모습, 영적인 모습, 그 다음에 더 이상 썩지 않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는 그 모습을 읽게, 입게, 아, 입게 될 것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선언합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삼 장에 가서 한번 봅시다. 요한일서 삼 장에 보면 우리에게 사도 요한이 정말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말씀을 이야기합니다. 언제 그 일이 이루어질 것인가? 바로 이제 우리가 점점 예수님의 형상을 닮아 변화되어 가면서 궁극적으로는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게 될 때 이 일이 나타날 것이라고 말합니다. 자, 그러면서 사도 요한이 우리에게 얼마나 소망이 되는 말을 합니까? 아까 우리를 사랑하는 자로 인해서 우리가, 그렇죠? 우리를, 우리가 그러한 사랑을 입었다는 삼 장 일 절에서 동일하게 이야기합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불리게 하셨는가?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하면 세상이 그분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라. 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들이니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분께서 나타나실 때에 우리가 그분과 같게 될 것을 아노니 이는 우리가 그분을 그분이 계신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라. 자, 뭐라 그랬어요? 우리가 그분께서 나타나면 어떻게 돼요? 그분과? 우리가 그분과 같게 될 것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이 얼마나 놀라운 선언입니까? 더 이상 죽지 아니하는 몸, 더 이상 썩지 아니하는 몸, 하늘에 속한 천상에 속한 몸을 입게 될 것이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의 사도 바울이 부활에 대해서 논증할 때 뭐라 했습니까? 땅에 속한 몸이 있고 하늘에 속한 몸이 있으며 땅에 속한 영광이 있고 하늘에 속한 영광이 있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바로 지금은 땅에 속한 몸을 입고 있지만 이제 몸이 변화돼서 하늘에 속한 몸을 입게 될 것이고, 또 땅에 속한 영광은 사라질 것이지만 이제 하늘에 속한 그 영원한 영광을 입게 될 것임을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습니까? 바로 이러한 부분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이 일을 위해서 우리를 예정하셨다라고 말해요. 자, 이것을 성경적으로 말하면 이렇게 하나님은 절대 예정을 이야기하지만 그 절대 예정이라는 것은 예지 예정입니다. 여기서 미리 아셨다, 아셨다라고 말하죠. 그렇죠? 칼빈주자들이 이야기하는 절대 예정에 과 함께 우리가 더 기억해야 할 사실은 예지, 주님이 미리 아셔서 우리를 예정하셨다라는 겁니다. 미리 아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미리 아시고 아들의 형상과 같게 하려고 부르셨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주, 사도 바울이 드는 논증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아들을 아끼지 않고 주신 분이 우리에게 무엇을 아끼시겠는가라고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보십시오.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자, 같이 이것도 읽겠습니다. 시작. 자신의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두를 위해 그분을 내어주신 분께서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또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값없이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저 얼마나 놀라운 선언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까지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예수님을 내어주신 그분께서, 자신의 독생자까지 아끼지 아니하고 내어주신 분께서 다른 모든 것들은 그냥 값없이 거저 그냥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얻는 것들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모든 것들은 예수님을, 예수님을 우리가 믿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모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특권들을 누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이 선물을 기억하라. 사도 바울이 드는 세 번째 논증은 무엇입니까? 그 다음에 하나님의 변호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 디모데서에서도 마찬가지고 사도 요한도 우리에게 선언하는 것이 뭡니까? 요한 서신 일 서에 보면 요한 일 서에서 사도 요한도 자신 있게 이야기하는 것이 있어요. 그리고 디모데서에서도 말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는 유일한 분이 계신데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사도 요한은 뭘 이야기합니까? 우리를 위한 한 분 변호자가 계시다라고 말합니다. 그 변호자가 누구죠?
여러분, 요즘은 정말 소송에서 어떤 변호사를 두는가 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게 차지하죠. 그렇죠? 소송에서 이기려면 그래서 이제 로펌이 생기게 되고 또 막 돈 있는 사람들은 엄청난 로펌의 변호사들을 사가지고 모든 법안을 다 지져서 수를 만들고 그 이길 수 있는 전략을 짜고, 그렇죠? 또 이렇게 모든 것들을 다 갖추려고 합니다. 그래서 돈 있는 사람들이 승소할 수밖에 없는 그런 형태로 사실 나아가지만 우리는 그런 돈이나 어떤 것들에 의해서 승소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모든 것에서 넉넉하게 이기시고 모든 것들의 승리를 선언하신 바로 그분이 우리의 변호자이십니다. 그분은 모든 시험을 다 통, 받으셨지만 모든 시험을 죄 없이 다 이기시고 또한 모든 것과 죄, 모든 대적들에 대해서 주님께서는 승리를 하신 분이십니다. 그 위대한 분이 바로 우리의 이제 변호자가 되십니다. 우리가 겪는 모든 고통, 우리가 당하는 모든 아픔, 고통들을 주님은 다 아시고 다 이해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주님께서는 이제 우리가 그분의 사람이 되기 때문에 그분의 피를 통해서 주님께서 피를 믿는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그분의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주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변호해 주신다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변호자가 되신데 로마서 팔 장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 보십시오. 오늘 이 마이크가 좀 문제가 어떻게 생겼는지 더 좋게 한다고 했는데 좀 문제가 생겨서 자꾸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배터리가 다 됐나? 이 배터리가 아닐 건데 어쨌든 자, 그래서 제가 목소리를 높이게 되는 것 같아요. 자, 하나님의 이 변호를 봅시다. 하나님께서 이거 보십시오. 팔 장 삼십삼 절, 삼십삼 절, 삼십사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가 무슨 일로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를 고소하리요? 의롭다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신 분은 그리스도시요 참으로 다시 일어나신 분도 그리스도시니 그분께서는 하나 하나님의 우편에 계시며 또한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느니라. 여러분, 중, 중보만 하십니까? 여기 보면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또 예? 우리를 의롭다고 그냥 판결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뭐 어떻게 해요? 재판장이 선언하면 끝이잖아요? 맞습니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사도 바울은 이, 이 논증을 들어서 우리가 바로 정복자들보다 더 낫다고 지금 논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미리 아시고 아들의 형상과 같게 하시려고 우리를 부르셨고 또한 자신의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두를 위해 내어주셨습니다. 이 우주의 통치자가 우리를 의롭게 하셨는데 누가 감히 우리를 고소하겠습니까?
여러분, 그 고소를 하는 대표적인 자가 누구입니까? 이제 악랄한 검사로 활동하고 있는 바로 사탄입니다. 그렇죠? 마귀라는 말입니까? 마귀가 비방하는 자. 그 다음에 사탄이 무슨 뜻입니까? 바로 대적하는 자라는 뜻 아닙니까? 그 우리를 거짓되이 비방하고 참소하고 그 다음에 고소하는 자가 바로 사탄입니다. 사탄 마귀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의롭다고 판결하시고 선언하셨습니다. 이미 우리는 성소했어요. 세상의 정복자는 자기가 가진 것을 잃을까 봐 늘 두려워하고 노심초사하고 어떤 때는 잠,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자신의 성벽을 높이 쌓아 올리지만 우리는 하늘의 상속 재산을 가진 자들로서 어떤 상황에서도 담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결론은 무엇입니까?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자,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서 예수님은 위대한 선언을 하셨습니다. 물론 십자가에서 선언을 하-, 완성하셨지만 이미 위대한 선언을 하셨어요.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라고 선언하셨어요. 그 선언을 확실하게 완전히 끝냈던 그 시간과 장소는 무엇입니까? 바로 갈보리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선언하셨습니다. 다 이루었도다. 이 얼마나 위대한 선언인지 모르겠어요. 이것은 승리를 우리에게 승리하시고 또 그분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 승리를 안겨준 위대한 선언이었습니다. 우리는 이기기 위해서 이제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미 이긴 싸움을 싸우고 있습니다. 이미 승리하신 주님 편에 서서 그 승리를 확인하며 나아가는 자들입니다. 여러분, 승리를 확인하며 확인하고 나아가는 사람과 승리가 불분명하고 보장되지 않은 상황 가운데 불확실한 상황에서 싸우는 사람하고는 완전히 천지 차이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패배자처럼 느껴지십니까? 너무 힘이 들고 고나하여 포기하고 싶으십니까? 예수님을 믿은 것이 손해처럼 느껴지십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승리자입니다. 지금 이제 지금 아직 자유와 영원한 자유와 영원한 평안 그리고 영원한 또 승리가 이제 보장은 되었지만 아직 누리지는 못하고 있지만 이미 선언되어졌고 그 선언을 주님께서는 이제 우리에게 확실시하기 위해서 오늘 사도 바울이 말씀한 이 논정을 통해서 우리가 확신하며 나아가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의심이 찾아들고 정말 힘들고 고통스럽고 눈물이 쏟아져 나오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잊지 말 것은 주님이 아까 우리를 사랑하시는 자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떻다고요? 우리는 정복자들보다 더, 예, 더 나은, 나은 자들이다. 더 나은 정복자들이다 라는 사실들을 항상 마음에 새기십시오. 절대로 우리는 실패자가 아닙니다. 아멘. 우리는 버려진 자가 아닙니다. 주님은 한번 택하신 자를 영원히 버리지 아니하십니다. 다음 시간에 우리가 그 부분들을 우리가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이제 예 하나만 알려드리고 들려드리고 제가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났다는 종전선언이 발표되었을 때 일인데 최전방의 깊은 산속이나 외딴 섬에 고립되어 있던 병사들은 여전히 적군이 나타날까 두려워하면서 참호 속에서 숨어 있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아직 전쟁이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본부로부터 전쟁은 끝났다, 우리가 승리했다는 무전이 들려오고 하늘에 승리의 깃발이 펄럭이는 것을 본 순간에 병사들의 태도는 백팔십 도 달라졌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적을 두려워하지 않고 숨지 않았으며 당당히 참호 밖으로 나와 집으로 돌아갈 준비를 했습니다. 병사들이 강해진 것이 아니라 그 승리라는 사실들이 그들을 바꾸어 놓은 것입니다. 우리가 정복자보다 더 나은 이유는 우리가 대단한 용사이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의 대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십자가에서 다 이루어 놓으신 그 승리를 우리가 보장받았기 때문입니다. 세상이라는 참호 속에 이제 숨어서 그 문제 앞에서 벌벌 떠는 그런 이제 인생을, 인생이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미 승리하신 주님의 깃발을 바라보면서 나의 승리하신 주님의 군사다라는 믿음의 태도로 오늘 그리고 이 현재를 당당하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의 이름 중에 하나가 뭡니까? 하나님의 이름 중에 하나가 복합어 중에서 여호와 니시. 이것은 주님은, 하나님은 우리의, 여호와는 우리의 깃발이라는 뜻이죠. 깃발이라는 뜻입니다. 그 깃발이 뭐냐면 다시 말해서 그 단어는 또 승리라는 뜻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승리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출애굽했던 광야 세대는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눈앞에 거인들을 보고 두려워하는 불신앙 때문에 환경에 정복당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가나안에 들어간 세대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든 믿음으로 대적을 정복했습니다. 오늘 여러분을 짓누르는 문제가 무엇입니까?
절대로 주눅이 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은 정복당할 자들이 아니라 우리는 이미 정복한 자들이라는 사실입니다. 나는 단순히 그냥 구원받았다라는 사실에 머무르지 마십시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나의 영적 이런 재산을 믿음으로 이제 소유하고 있고 누리고 있다라고 마귀 앞에서, 우리의 대적들 앞에서, 우리를 힘들게 하는 이 세상 앞에서 당당히 선포하십시오. 우리 앞에 놓인 여리고 도시가 아무리 높아져도 우리의 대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앞서가고 계십니다. 여러분, 전에 제가 한번 설교 좀 마지막으로 여호수아가 이제 전쟁을 하려고 나아갔을, 나아가려고 할 때 갑자기 한 천사가 나타났어요. 주의 천사. 그렇죠? 그런데 검을 들고 있었어요. 그런데 여호수아가 뭐라 그러냐면 너는 누구 편이냐? 라고 물었어요. 그러니까 그 천사가 뭐라 했어요? 나는 주의 군대 대장이다. 그랬어요. 주님이 나타나셔서 여호수아는 누구 편이냐 했는데 그는 알아보지 못한 거예요. 그와 함께하기 위해서 그를 앞서가서 적들을 물리치고 또 그를 지켜주기 위해서 오신 바로 군대 대장이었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불안에 떨고 두려워하고 또 소심하게 이런 전쟁을 치르는 것이 아니라 바로 모든 것들을 앞서가시고 진두지휘하시며 승리하게 하실 군대 대장으로 오신 분을 신뢰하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떠한 어려움 가운데서도 결코 낙심하지 마시고 오늘 군대 대장으로 오신 그 주님을 오늘 신뢰하십시오. 그분은 이미 전쟁을 경험하신 분이고 전쟁에서 승리하셨고 우리에게 승리를 이제 보장하실 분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그분을 힘입어서 믿음의 행진을, 행군을 당당하게 하시고 영적인 싸움을 싸우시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